서울에서 스튜디오에서 방송해요. 티라미슈 케이크, 티라미슈 케이크, 티라미슈 케이크, 티라미슈 케이크, 티라미슈 케이크. 이것도 유행 지난 지 좀 되지 않았어? 이 노래 언제 지났어? 이 노래도 벌써 일 년 됐어? 음, 진짜 시간 빠르다. 그쵸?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 뭘 했는데? 저 여기 온 지 육십팔 일 됐습니다. 열혈컨 났지요. 육십팔 일 됐는데 열혈에 지금 다섯 명밖에 못 올라왔답니다. 이거 티라미수가 원래 누구 거더라? 관리를 하는데 그 연륜이 있잖아. 나이를 먹는데 안 이뻐질 수가. 원래 여자는 스물여덟 살 이후부터가 제일 이쁘대요. 진짜로. 나는 지금이 내 리즈 시절이라고 생각해서 내 리즈는 여러, 여러, 십구 년도인 줄 알았는데 십구 년도가 아니었던 거지. 남자는 서른부터, 여자는 스물여덟부터.
넘은 사람들만 한다고? 당연하지. 내가 서른이니까. 아니, 내가 서른이니까 그 얘기를 하지.
Teddy bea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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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이 없어.
리드는 붙인 건가요? 붙여야죠. 사고 날 붙여야지.
Talk about it, be about it, all your love. 욕심이 과해, always break it up, it's your
근데 왜 이렇게 자꾸 예민한 얘기를 꺼내는 것이지? 도대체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아까부터 자꾸 은근슬쩍 괴롭히네. 그러니까 아까부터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은근슬쩍 자꾸 긁으려고 하는데? 안 놀아준 데서 놀, 놀아주고 있는데 이렇게 말투가 세지? 말해봐. 나한테 뭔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 없는데 왜 자꾸, 자꾸 예민한 얘기를 꺼내네? 우리 방 과거 얘기 금지예요?
서두르지 마, no worries. Anyway,
난 이적생이기 때문에 과거 얘기하는 걸 안 좋아합니다.
anyway, 우린 다 이번 생은 처음이잖아. 정답은 없어.
과거 얘기는 대충 이 미팅! 팬미팅 지금 신청 받고 있어요. 약간 맛보기 나가현이라고 하니까 다 일본인 줄 알더라고. 일본 아니고 한국인데 서울에 있는데 <laughs> 그렇게 보더라고. 그래서 그거 아닌데 이러고. 미안한데 여기에다가 신청하셔야 돼요. 내 방송국에 팬가입을 하는 게 아니고 여거 구글폼 들어가서 신청해야 돼. 그래야지 신청 완료가 돼요. 팬가입이랑 관련 없어요, 이거는. 일식당이고요. 메뉴가 오마카세로 나와요. 그래서 조금 가격대가 저렴하진 않지. 근데 맛보기 식대여서 저 이십만 원도 싼 거지 사실. 근데 오마카세면 참가비 해자죠. 그래. 원래 더 비싸게 했는데 오빠들의 지갑 사정을 위해서 가격을 낮췄지. 우리 쏜다. 내가 더 말하고 싶은데 말은 아낄게. 나 모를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알 거 다 알거든? 그러기엔 니님이 닉네임이 너무 잘 보이잖아. 아니 왜 맨날 구라를 치는 거야. 맨날 방에 와서 다 구라쳐. 나 없는데 이러면서. 아니야. 그럴 수 있지. 누나 방송 짬바가 몇 년인데 보여줄까? 너 어떻게 나온지? 그러니까 너 어디다 썼는지 보여줄까? 구라 좀 치지 맙시다. 아무 말도 안 했잖아. 나는 지금 팬가입하라는 소리도 안 했.
나는 팬가입하라는 소리도 안 했다. 알아서 지금 나한테 거짓말 하길래 거짓말 하지 말라고 말한 거지.
잘해봐.
옛날에 애순이가 아니지롱.
Let the dancing begin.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넌 내게 내 마음을 훔쳐버렸어. 딱 거기 있어 딱 거기
너 너무 빨간색으로 떠가지고 당황스럽거든?
있어 그렇게
그만 구라치자. 진짜 난 이럴 때마다 너무 어이가 없거든 지금. 왜 자꾸 구라를 치는 거야? 난 아무것도 얘기를 한 게 없어. 뭐 팬가입 해주세요 그런 말도 안 하고 있는데 거짓말 하지 맙시다 인간적으로. 난 달라고 한 적도 없다. 난 달라고 한 적 없다. 아무 말도 안 했다. 근데 거짓말 하지 말자 인간적으로. 아프리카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 다 나오지. 되게 뻔뻔하구나. 개 뻔뻔하구나. 아, 춤추고 싶다. 근데 뭐 그게 중요한가? 중요하지 않잖아. 그게 뭐가 중요해? 중요하지 않음.
도도도도 도망치지 마. 비용비용 내가 다가가면 긴장해.
하나도 중요하지 않음. 어차피 내 방에서 안 쓰면 송곳도 아닌데 뭐가 중요해?
입술에 쪽딱지 붙여버릴지 몰라. 손 들어 꼼짝 마. 거길 little little boy 움직이면서 버린다 찡긋찡긋
아, 나 일본 가야 되는데 비행기 아직 예약도 안 했는데 언제 해야 되지?
내 맘을
그분 이제 제 방송 못 올 텐데요.
훔쳐간
제가 잘랐는데요.
거길 little little boy 널 내 곁에
저는 옛날 열혈 열혈이라고 생각 안 해가지고요.
붙잡아둘래.
향이요?
통팬 감사합니다. 우리 아가라, 이제 그만 얘기하고 팬가입했고 아니면 과거 얘기하지 말자. 알았지? 나 지금 충분히 되게 봐주고 있는 것 같아. 어, 팬가입했고 아니면 과거 얘기하지 마. 알았지? 적당히 하자, 적당히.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넌 내게 내 가슴에 불이 집혔어.
감사합니다.
딱 꽂혔어 딱 꽂혔어 너한테
근데 원래 이거 뾱뾱이 나올 때 뾱뾱단 나와야 된다지. 뾱뾱단이 없어.
줄줄줄줄 쫓아다닐래. 네 손 내 손 두 손 잡고 놓지
그렇지, 매니저?
않을래.
빨리 뾱뾱단 구해서
어디든지
내 앞으로 데려와.
너의 생각 꼭 붙어있어.
저거 뾱뾱이 터졌을 때 짤풍 나와야 돼. 저 원래 뾱뾱이는 저 의미로 있는 거여서 약간 이제 그런 것처럼. 해나 페나. 아니 근데 왜 십구보다 전 그냥 이렇게 띄워놓는 게 시청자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지? 아닌가? 아닌가? 아닌가?
Hit it, D J.
누나 월말에 용돈 받으면 저도 시를 볼게요. 아, 이거 진짜 약간 수비 <laughs> 변동이 너무 심해요.
Mirror, mirror on the wall. Yeah. Am